여긴 아무것도 없는데.
Hello, it's me.
뭐지? 뭐지? 이건 뭘까? 엄청 큰 가오리가 있어. 뭐야, 이 미친 문어 같은 가오리 자식. 뭐지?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도마뱀? 뭐야, 이거? 헐! 아, 겁나 징그럽게 생겼어. 오!
징그럽게 생겼어.
나는 여긴 줄 몰랐다. 미안하다. 야, 너네! 잠깐만. 아! 아! 야, 이거! 어디 갔어? 저놈 잡고 싶은데. 잡아야 그나마 덜 어려울 것 같은데. 미친 화살이 없어. 나 지금 온몸에 쥐났어. 나 지금 온몸에 쥐났어요.
아이고 맙소사, 우린 이제 죽었어.
몸에 쥐났어, 미친! 제발! 안 돼! 안 된다고!